김혜자, 절친 이수나 뇌사 판정 오열. 배우 김혜자가 절친인 배우 이수나의 뇌사 판정에 오열했다. 김혜자는 지난 이십일일 오전 서울 강남의 한 병원에서 이수나의 뇌사 판정을 받았다. 이수나는 지난 십구일 새벽 뇌졸중으로 쓰러져 병원으로 이송됐지만 뇌출혈로 인해 뇌사 상태에 빠졌다. 김혜자는 이수나의 뇌사 판정 소식을 듣고 크게 오열했다. 김혜자는 이수나와 함께 이십 년 넘게 절친한 사이로 두 사람은 함께 영화와 드라마에 출연하며 남다른 우정을 쌓아왔다. 김혜자는 어제 우리 같이 술을 마셨는데 지금 벌써 이런 일이 생길 줄은 몰랐다. 며 이수나를 살려달라 고 호소했다. 이수나는 평소 알코올 중독으로 고통을 받아왔다. 이수나는 지난 이천십오 년에도 뇌졸중으로 쓰러진 적이 있었으며 당시에도 알코올 중독으로 인한 뇌출혈로 밝혀졌다. 이수나의 담당 의사는 가족들에게 이수나의 산소호흡기를 빼라고 제안했다. 의사는 이수나의 장기가 완전히 망가져 회복 가능성이 없다. 며 가족들이 결정해야 할 문제라고 말했다. 이수나의 가족들은 이수나의 뜻을 존중하기로 결정했다. 이수나의 장례식은 오는 이십삼일 오전 서울 강남의 한 장례식장에서 치러질 예정이다. 배우 김수미는 지난 십팔일 방송된 스토리 예능 프로그램 회장님네 사람들에서 이수나의 근황을 언급했다. 이수나는 엠비씨 드라마 전원일기 극본 환은경 김인강, 연출 권희상 종기엄마, 엠비씨 시트콤 거침없이 하이킥 개성댁 등으로 시청자들에게 얼굴을 알린 연기자다. 이수나와 함께 전원일기에서 호흡을 맞춘 김수미는 이날 방송에서 몇 년째 뇌사 상태로 누워있다. 집에서 쓰러졌는데 발견이 늦게 됐다고 하더라 고 밝혔다. 이를 들은 이계인인 이수나가 입원하기 이틀 전 만났다고 했다. 그는 맥주를 한잔 했었다. 그리고 헤어졌다. 며 이틀 후 병원에 갔다고 해서 피곤해서 그런 줄 알았다. 고 말했다. 김혜자는 씩씩한 사람이었는데 사람 일 모른다. 라며 안타까워했다.